야, 얘네 진짜 무서운 애들이다. 야, 얘네가 이 정도 애들이라면 내가 돈을 달라고 할 수 있을까? 얘네한테 내가 돈 달라는 말 어떻게 해? 왜 이래? 왜 이래? 왜 이래? 이거 좀비물 아니잖아. 워킹데드. 왜 이러는 거야? 아니, 잠깐만요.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요. 아니, 이거 화로도 아니고 왜 이래 파닥파닥. 아야, 잠깐만, 어우, 다시, 다시, 다시. 자, 야, 이 정도면 부활을 하겠다. 이거 어떡하냐, 이거. 아, 대체 뭐가 문제야? 정말. 야, 나 무서워, 무서워. 그만해, 그만해. 야, 이거 어떡하냐? <laughs> 보통 뒤에 열고 이걸 열어? 아, 이렇게? <laughs> 씨발, 더 무서워졌잖아. 아니, 발레. 김연아야, 뭐야, 왜 이래? 아니, 발레 하는데. 트리플 악셀. 뒤에서? 이러고 닫을까, 그냥? 오야,
Yesterday I was an ordinary janitor. Now I'm dragging a dead girl to my car.
너무 끔찍해, 진짜로.
But I have other people to look out for.
진짜 이상한 게임이야. 원래 바로 된다고요? <laughs> 나만 이런 거야?